안녕하십니까, 피디 데릭입니다. 예, 피프티피프티 새로운 소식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기사 내용 다 보셨겠지만 피프티피프티 키나 홀로 BIILBOARD 뮤직 어워드 참석, 기사 내용 보셔서 아실 겁니다. 그래서 BIILBOARD 뮤직 어워드의 후보로 cupid 곡이 올랐는데 이제 팀이 이제 분열된 상태고 키나만 복귀해서 키나만 지금 피프티 피프티죠. 그래서 이 소식은 이십구 일 미국 최대 한류 사이트 숨피 보도로 처음 알려졌다. 이에 이제 소속사 어트랙트 측은 삼십 일 다음 달 십구 일에 열리는 BIILBOARD 뮤직 어워드 측에서 참석을 요청받아 논의 중이라고 밝혔다. 예. 자, 그래서 이렇게 계속 소송 중이면은 이런 이제 요청이 들어오지 않았을 텐데 이미 이제 멤버가 합류를 했고 원래 소속사와 원래 멤버가 왔기 때문에 어, 피프티 피프티가 빌보드에 굉장한 성과를 이뤘고 굉장한 기록을 이뤄냈기 때문에 BIILBOARD 뮤직 어워드 후보에 올라가는 건 당연하고요. 어, 저는 수상도 굉장히 유력한 후보라고 생각합니다. 수상도 어, 이십오 주간 예, BIILBOARD 탑백에 계속 머물러 있었고요. 가장 빠른 시간에 사 개월 만에 빌보드에 십칠 위까지 올라가, 올라갔던 기록도 세웠고요. 그래서 수상이 굉장히 유력하다 이렇게 보여지고, 그 참석 여부는 유동적이다. 예, 이렇게 이제 세계가 이제 전쟁 중인 나라들이 있고 해서 온라인 개최를 고려하고 있다라고 온라인 참여 그리고 영상 촬영으로 이제, 어, 적극 협조할 계획이다라고 이제 참가 의사를 밝혔죠. 예, 그래서 이렇게 키나가 대표로 참가를 해줘서 또 수상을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예, 지금 이런 빌보드의 후보에 오른다는 거는 진짜 가문의 영광이고 평생 한번 있을 수, 평생 한번, 어, 있을까 말까 한 그런 또 기적과 같은 일이니까, 예, 그나마 이제 돌아와서 이런 성과를 이뤄냈으면 합니다. 예, 그래서 빌보드에 어떤 후보들이 올라와 있는지 잠깐 보면요. 탑 BIILBOARD 글로벌 후보에는 배드버니, 에드시런, 뉴진스, 타일러 스위프트, 더 위켄드. 와, 그냥 전 세계 그냥 탑 가수들, 어, 탑 뮤지션이죠. 거의 지금 현존 최고의 뮤지션들이 하고, 아, 뉴진스도 데뷔한 지 얼마 안 됐는데 뉴진스가 여기에 어깨를 나란히 하면서 후보에 올랐습니다. BIILBOARD 탑 듀오 그룹 부분에 이제 애슐리 본 아르마도, 그 다음에 피프티피프티, 푸에르자 레기다, 그 다음에 메탈리카 이렇게 후보에 올랐는데, 어, 이 그룹들은 지금 생소한 그룹들이 좀 많이 있고요. 아, 메탈리카는 거의 지금, 어, 이 헤비메탈계의 전설, 레전드, 아직까지 활동하고 있는, 어, 최고의 메탈 밴드. 그래서, 어, 지금 여기서 뭐 여러, 여러분들이 알 수 있는, 음, 팀은, 어, 메탈리카가 유일하게 알 수 있는 팀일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팀들도 굉장히 인지도가 있고 유명한 그런 그룹이, 유명한 그런 그룹들인데요. 어, 메탈리카는 이제 천구백팔십 년대부터 계속, 어, 헤비메탈을 추구하는 이제 헤비메탈, 헤비메탈계의, 어, 레전드고, 헤비메탈 하면은 메탈리카. 메탈리카가 또, 어, 우리나라 잠실 주경기장에 한 십 년 전쯤, 예, 와서 공연을 했었죠. 예, 그때 저도 갔었는데요. 진짜 이런 레전드와 같이 이렇게 후보에 올랐다는 게 대단하고, 또 메탈리카는 뭐 그동안, 어, 수십 년간 활동을 하면서 히트곡도 굉장히 많고 앨범도 많이 냈기 때문에 활동도 전 세계 투어도 엄청나게 많이 했고, 아직까지도 활발한 활동을 하고 있고, 어, 수상 경력도 엄청나게 화려한, 예, 그런 팀입니다. 아, 메탈리카하고 어떻게 이렇게 BIILBOARD 후, 후보에 같이 이렇게 오른다는 게 진짜 와, 대단한 그런 영광이고, 지금 성적으로 봤을 때는 지금 피프티피프티 큐피드가 가장, 아, 이 탑 듀오 그룹 부분에서 가능성이 가장 있지 않나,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예, 성적, 성적으로만 봤을 때. 근데 빌보드는 어떤 빌보드의 성적만 보고서는 이제 그 상을 준다라고, 예, 그런 얘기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피프티피프티 한번 기대를 해보고, 팀이 약간 분열이 났지만은 원래 멤버가 돌아왔고 원래 기획사에서 다시 재기를 하겠다라는 이런 기사도 다 BIILBOARD 측에서도, 어, 다 봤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키나 멤버와 어트랙트 측, 그 다음에 이 피프티피프티 팀에 힘을 실어주기 위해서 상을 좀 줬으면 합니다. BIILBOARD 측에서는. 예, 그래서, 어, 새로운 또 도약하는 발판으로 어, BIILBOARD 상을 받고 또 내년도에 이렇게 추진해 나가는 추진력을 받고 앞으로 계속 성장해 나가는 피프티피프티 한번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예, 메탈리카 대단한 팀인데 어떻게, 예, 나머지 밴드들도 굉장히 대단한 팀들인데요. 자, 그러면은 와, 자, BIILBOARD 소식 여기까지. 예, 그러면은 다음 소식. 전 세계 오억 명 이상의 유저가 게임을 즐기는 포트나이트라는 게임이 있습니다. 예, 북미 지역과 그 다음에 유럽, 그 다음에 남미, 그리고 아시아 지역에서도 엄청난 많은, 어, 게임 유저들이 게임을 하는 이제 에프피에스, 예, 그런 게임인데요. 그 게임 안에 이제 cupid 이모션, cupid 이모션이 출시가 됐다고 합니다. 예, 포트나이트에서 이 이모션을 출시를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게임, 어, 이 이모션이 뭐냐면 이제 게임 캐릭터들이 여러 가지 동작들을 하는데 이제 이 큐피드의 곡, 곡을 이제 춤과 안무를 이렇게 이제 하는, 예, 그래서 게임 내에서 여러 가지 동작들을 이제 춤추는 동작이 있는데요. 요 춤추는 동작을, 예, cupid 곡에 FIFTY FIFTY 안무를 이제 케-, 게임 캐릭터가 이제 구현을 하면서 게임을 즐기는, 예, 이런 이모션이죠. 그래서 이 이모션이 출시되자마자, 어, 포트나이트 유저들이 이모션을 다 구입을, 많은 분들이 어, 이모션을 이제 구입을 하고 동작을 이제 게임 내에서 이렇게 재미있게 이제 구현을 하고 즐기는 거죠. 그래서 전 세계 이 빌보드의 그 빌보드에 굉장히 오랫동안 순위권에 있었고 또 영국 차트에서도 굉장히 오랫동안, 그리고 유럽에서도 알려졌었고 큐피드란 곡이, 그리고 북미 지역, 미국에서도 그렇고 아시아 지역에 굉장히 알려졌기 때문에 이 포트나이트라는 게임에서도 이렇게 유명한 곡의 춤 이런 부분들을 이제 emotion으로 제작해서 어, 많은 유저들이 즐길 수 있게끔 이렇게 이제 출시를 했다고 합니다. 예, 그래서 안무가 이 캐릭터가 안무를 그냥 똑같이 춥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예, 그냥 요 피프티피프티 안무를 그냥 이렇게 똑같이 추고요. 편곡을 좀 또 다르게 들어간 부분도 있는 것 같습니다. 예, 지금 벌써 출시돼 가지고 많은 예, 유저들이 지금 어, 영상을 지금 올리고 있습니다. 자, 요거는 일본 캐릭터인데요. 일본 유저들도 벌써 emotion을 장착을 해가지고 이렇게 이제 플레이를 하고 있고요. 예, 이렇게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cupid 하면서 이 활 쏘는 그 emotion이, 활 쏘는 그런 동작이 있습니다. 안무에. 근데 포트나이트가 에프피에스 게임이라 총 쏘고 활을 쏘고, 예, 이렇게 쏘는, 예, 그런 게임이기 때문에 활을, 예, 쏘는 그런 장면에서 이게 딱 그 안무와 동작이 딱 맞는 거죠. 예, 그렇기 때문에 이 emotion이 더 포트나이트 게임과 굉장히 잘 맞는다. 그래가지고 포트나이트 어, 측에서 이렇게 emotion을, cupid 이모션을 이렇게 쓴 것 같습니다. 또 동작이죠. 활 쏘는 동작. 예, 그래서 전홍준 대표님이 정말 대단하신 분이다. 이 큐피드가 빌보드에서 이제 하락을 했고 팀도 이제 와해가 된 상황이고, 아, 피프티피프티 이름을 쓰지 말아라 뭐 이런 얘기들도 굉장히 많고요. 그리고 cupid 곡은 이제 잊혀져가는 곡이다. 아, 새롭게 해서 새롭게 이렇게 가야 된다. 이렇게 이제 많은 사람들이 얘기를 했, 했지만 그 포트나이트라는 게임에서 다시 한번, 예, 전 세계 유저들에게 이 큐피드라는 곡을 또 각인시켜주면서 알릴 수 있고, 또 부가적인, 예, 게임 캐릭터 이 emotion 수익을 굉장히 또 가져갈 수 있는, 예, 그런, 그런 대단한, 예, 홍보 마케팅 이런 효과가 생긴 것 같고요. 굉장히 잘 된 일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뭐 지티에이 파이브도 그렇고요, 배틀그라운드도 그렇고, 그 다음에 오버워치, 오버워치도 그렇고, 그 다음에 포트나이트, 포트나이트 게임도 그렇고, 쓰리디 에프피에스 게임에서 이런 동작들, emotion 이런 것들을 많이 이제 장착하고 있으면은 많은 사람들한테 내가 다양한 모습들, 다양한 춤추는 모습, 또 다양한 행동, 여러 가지 춤들, 행동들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어, 많은 사람들이 이런 것들을 내 캐릭터에 이제 장착을 하게 되는 거죠. 그러면은 어, 다른 캐릭터보다 차별화가 있기 때문에 emotion들을 많이 구매를 하고 장착을 하고 이렇게 이제 게임을 즐기고 많은 유저들과 온라인상에서 이렇게 게임을 즐깁니다. 그리고 이 포트나이트라는 게임이 굉장히 유저가 많기 때문에 그 예전에도 코로나 때, 코로나 때 이제 트래비스 스컷이라는 힙합, 예, 가수가 포트나이트에서 이제 콘서트를 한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트래비스 스캇 이 캐릭터가 이제 공연을 하게 되면은 많은 유저들이 들어와서 바로 앞에서 이 트래비스 스캇의 음악을 들으면서 바로 앞에서 또 공연을 즐길 수가 있는 이제 메타버스 공연을 했던 적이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코로나 당시에는 집합금지가 돼 있기 때문에 공연 같은 게 다 무산이 됐었죠. 그래서 메타버스 상에서 포트나이트 유저들이 엄청나게 많기 때문에 전 세계적으로, 그래서 아리아나 그란데, 트라비스 스콧 뭐 이런 어, 가수들이 이제 포트나이트에서 공연을, 콘서트 버전을 이렇게 만들어서 했었던, 예, 굉장히 큰 게임입니다. 이 게임이. 아, 키나 혼자 이제 cupid의 리더가 되면서 이제 새로운 멤버들 어, 새로 구성을 해가지고 아, 나가는 게 굉장히 좀 어렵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들었는데, 아, 빌보드에도 입성, BIILBOARD 뮤직 어워드에서도 후보로 올라가면서 또 힘을 받고요. 또 이 포트나이트라는 굉장한 어, 게임에 또 이모션 출시가 되면서 cupid라는 곡이 다시 한번 이렇게 알려지면서 또 힘을 받고 자연스럽게 이렇게 어, 활동을 이제 해 나갈 수 있게끔 발판이 마련되어지고 좀 점차 이렇게 올라갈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멤버들만 어, 괜찮은 멤버들과 또 좋은 곡이 또 만들어진다면은 또 한 번의 또 기적을 만들어낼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예. 자, 그래서 오늘 어, 소식은 여기까지 하고요. 또 다음 소식 나오는 대로 또 영상 업로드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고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